계양 키시동 분무기. 판매지역 충주시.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계양 6.5 마력 키시동 엔진 전 80A 분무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주시. 계양 6.5 마력 엔진 구동으로 시동성 좋습니다. 제품 무게가 가볍습니다. 판매자 와레이. 판매가격 55만원 착불택배. 회전수 1800rpm으로 분무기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흡, 퇴수 호스 가까운 철물점 이용하세요. 분무기는 80A 분무기로 텃밭이나 정원, 고추밭 소독용 추천드립니다. 내방인수 가능하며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계양 6.5 마력 키시동 엔진 80A 분무기 판매합니다. 저렴히 요긴하게 사용하실 분만 보시고 연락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